안녕하세요. 포토그래퍼 우상권입니다. 저는 광고 상업에 대한 모든 사진을 촬영하는 스튜디오 밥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직접 촬영을 하면서 동시에 사진, 영상, 기획, 브랜딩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XH2로 스튜디오에서 모델 촬영을 진행하면서 저의 사진과 후지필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상업사진가다 보니 촬영의 의도를 파악하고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고민합니다. 한 가지 스타일로는 다양한 클라이언트의 요구를 만족할 수 없다 보니 여러 가지 기술을 체득하게 되었습니다. 물론 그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사진은 인물 촬영입니다. 모델의 매력이나 남들이 보지 못한 아름다움을 찾아내는 것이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. 이번 촬영도 인물 사진인데요. 주얼리 컨셉과 화보 느낌의 룩북을 촬영했습니다. 주얼리를 잘 살릴 수 있는 화이트 톤이랑 진득하고 무거운 저녁 노을을 떠올릴 수 있는 톤 두 가지 컨셉을 꾸며보았습니다. 저는 상업사진을 촬영하지만 99% JPG로 작업을 합니다. 이건 후지필름 카메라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인데요. 필름 시뮬레이션이 주는 원본의 느낌 때문에 JPG로도 충분히 클라이언트가 만족하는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. 오히려 클라이언트가 후반 작업 없이 스튜디오에서 본 그런 느낌 때문에 원본 그대로 유지해달라는 요청도 실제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후지필름은 제게 소울메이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X20부터 GFX 100S까지 정말 다양한 모델을 사용해 봤는데요. 스튜디오는 T2, H1 모델 때부터 시스템을 메인으로 바꿨던 것 같습니다. XH2는 AF가 대폭 향상되면서 촬영이 더욱 수월해졌습니다. 카메라 디자인이 바뀐 것도 스튜디오 촬영에서는 상당히 유리한 부분입니다. 후지 카메라로 촬영할 때는 JPG를 많이 활용해 봤으면 좋겠어요. 처음부터 후보정을 생각하고 촬영하는 게 아니라 찍는 순간부터 마음에 드는 사진이 되면 너무 재밌지 않을까요?
저는 제 스튜디오가 개성 있는 사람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분 좋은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후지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느끼는 가슴 뛰는 설레임을 다른 사람들도 경험할 수 있도록 다양한 팁과 노하우도 전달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